안녕하세요. 리제로 추측 and 분석 채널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아데스 감시탑으로의 접근을 막는 결계, 디멘션 게이트에 대해서 추측해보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은 서적과 외변제를 근거삼아 제작하였으며 단순한 추측글이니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플레이아데스 감시탑은 질투의 마녀를 봉인하고 있는 마녀의 사당을 감시하기 위해 현자 샤울라가 세운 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스바루 일행들이 확인한 실상은 그와 조금 달랐죠. 샤울라는 현자가 아니라 현자 플뤼겔의 제자였으며 플레이아데스 감시탑의 정체 또한 감시탑이라기보다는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는 대도서관이었습니다. 플뤼겔은 샤울라에게 감시탑으로 다가오는 모든 사람을 방해하라는 명령과 반드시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남기며 탑을 떠났습니다. 샤울라는 그 뒤로 사백 년간 탑을 지켜왔는데 탑을 지키는 장치는 그녀의 힘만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바로 오늘의 본론인 디멘션 게이트이죠. 디멘션 게이트는 공간을 왜곡하는 일종의 결계인데 그 결계에는 의문점이 하나 듭니다. 여러분은 디멘션 게이트를 누가 설치했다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하게 생각해서 현자가 세운 탑이니 플뤼겔이 설치했을 거라는 생각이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와 다르게 생각합니다. 디멘션 게이트를 설치한 것은 플뤼겔이 아닌 사테라일 것입니다. 이제부터 그 근거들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디멘션 게이트의 정체입니다. 이십일 권에서 베아트리스는 디멘션 게이트를 보고서는 공간 왜곡 방식이 베티의 진검문과 비슷한 구조였어. 지나가 보고 그걸 느낀 것이야. 라고 말합니다. 즉, 디멘션 게이트는 베아트리스의 진검문과 비슷한 음마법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 장 일 화에서 베아트리스는 감시탑을 덮친 그림자가 지향성 있는 샤마크라고 말하며 샤마크의 특성을 설명해줍니다. 샤마크의 특성은 분리해 있는 것이야. 상급의 샤마크는 공간과 공간을 나누게 되는 것일까? 베티의 진검문은 그 응용으로 방과 방을 연결해 전이에 가까운 것을 실현하는 거야. 정리하자면 디멘션 게이트는 공간과 공간을 분리하는 상급의 샤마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아트리스는 상급의 샤마크는 질투의 마녀의 특기라고까지 덧붙이면서 활용점정을 찍습니다. 저는 이쯤에서 거의 확신을 가졌지만 더욱 정확히 하기 위해 다른 후보들을 한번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테라 이외에 사백 년 전 인물이면서 음마법에 능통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현재 원작에 나온 사람들만 생각을 해보면 에키드나, 초대 로즈월, 베아트리스 그리고 과거의 스바루일 것이라고 추측되는 플뤼겔이 떠오릅니다. 참고로 다른 마녀들은 마법 속성이 아직 공개되지가 않아서 후보에 넣기가 어렵습니다. 아무튼 우선 로즈월과 베아트리스는 굳이 스바루 일행들에게 그것을 숨길 이유가 없으니 제외됩니다.
에키드나도 강력한 후보라고 생각했지만 작가가 직접 에키드나 생일 기념 큐 앤 에이에서 감시탑에 간 적이 없다고 밝혔으니 제외됩니다. 물론 이 큐 앤 에이는 작가가 언제든 뒤집을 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뤼겔은 스바루라고 가정하고 생각을 해보면 스바루는 음속성의 적성이 있기는 하지만 게이트의 제어가 서툰 관계로 도저히 상급의 샤마크를 사용할 수 있다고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훈련을 하면 가능하지 않냐는 반론도 가능하긴 하지만 작가의 에스크에서 스바루가 울 계열의 마법 정도를 사용하려면 반생을 마법 훈련에만 바쳐야만 가능할 것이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직접 캡처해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글이 수천 개라 찾기가 어렵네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타고 직접 찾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추측 결론. 디멘션 게이트는 사테라가 설치했을 것이다. 만약 제 추측이 맞았다고 가정했을 때 과연 사테라는 어떤 경위로 어떤 목적으로 이 결계를 설치했을까요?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